평상심을 여기서 개념으로 이렇게 쭉 이제 비교를 해놨잖아요. 참마음이 평상심이고 이제 평상하지 못한 마음이 험한 마음인데, 이, 이 말을 가지고 와가지고 평상심이 도다라고 설명을 하면은 그거는 안 게 아니에요. 하는 이유를 분명히 자기 안에서 알아야 알음알이 없는 알므로 그 활구를 말을 하되 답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요. 걱정이 없어요. 자, 그러므로, 그러므로, 그러면서 짐승이 되는가 하고, 여기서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허망한 정이 있으면 허망한 인이 있고, 허망한 인이 있으면 허망한 과가 있으며, 허망한 과가 있으면 허망한 의탁할 곳이 있고, 허망한 의탁할 곳이 있으면 피차가 갈라지며, 피차가 갈라지면 옳고 옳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너와 나가 갈라진다 이 말이에요. 내가 옳고 너는 틀렸고. 그런데 지옥 중생도 축생도 아귀도 다 자기는 옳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현재 자리가 좋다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비유라면 모든 인간들이 현재 자기가 하고 있고 자기가 다 잘났다고 생각하고 자기를 합리화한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자기가 어떤 수준에 어떤 처지에 있든지 간에 괴로워하고 남을 부러워하면서도 자기를 버리지 못하는 게 바로 그 때문이에요. 그리고 나하고 나하고 너하고 항상 피차를 갈라가지고 그래도 나는 이게 이제 <laughs> 피차를 갈라가지고 자기를 버리지 못하는 거죠. 아무리 남들이 봤을 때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음에도 그래도 내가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 죽을 지경인데도. 그게 지금 여기에 나오는 그 말이에요. 어휴, 나 이거 읽으면서 우습기도 하고 섬찟하기도 하고 그랬어요. 야, 진짜 우리 인간의 마음이 가만히 돌아보면 이런 마음을 써요. 우리가 늘 그래요. 자기가 가장 나쁜 상황이고 가장 나쁜 놈이고 가장 안 좋은 처지에 있으면서도 자기 처지를 늘 합리화하려고 해요. 그게 인간의 중생의 마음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 참마음을 통달하면 생멸이 없는 깨달음 성품에 개합하여 생멸이 없는 묘한 작용을 일으킨다. 묘한 본체는 진실하고 항상하여 본래 생멸이 없다. 이 얘기는 하도 많이 들었죠. 근데 많이 들었지만 이걸 내가 체험하지 못하면 이게 또 말장난이 돼버리는 거예요. 본래 생멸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 본래 생멸이 없으니까 윤회라고 할 것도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묘한 작용은 인연을 따름으로 생멸이 있는 듯 하지만 본체로부터 생긴 작용이라 작용이 곧 본체인데 무슨 생멸이 있을 수 있겠는가? 자, 본체가 곧 작용이래요. 그 앞에서 그 얘기 계속 나왔어요. 열 가지 그 마음, 참마음 닦는 법 거기서도 나왔고. 그래서 자, 본체가 묘한 작용의 인연에 따름으로 생명이, 생멸이 있는 듯 하지만 본체로부터 생긴 작용이기 때문에, 그게 원래 본체의 작용이기 때문에 본체와 작용을 사실 나눌 게 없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무슨 생멸이 있을 수 있겠는가? 통달한 사람은 참된 본체를 증득하였으니 생멸이 무슨 간섭을 하겠는가? 자, 이제 또 그 유명한 물의 비유가 다시 나옵니다. 물이 습성, 습기가 있는 성, 축축한 성격이 말이죠. 물이 가진 물성, 물의 습성, 이것으로서 본체를 삼고 물결을 작용으로 삼는 것과 같다. 근데 습성은 원래 생멸이 없는데 물결 속의 습성에 무슨 생멸이 있겠는가? 자, 물이 고요하든 파도를 치든 물이 가지고 있는 습성 자체는 변함이 없지 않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인과도 없고 생멸이 원래 없는 거다 이 말입니다. 물이라고 하는 한, 물 자체는, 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이라고 할 때 그 물은 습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물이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파도를 치든 가만히 있든 그 본체와 작용이 원래 하나이기 때문에 거기는 생, 물이, 그 습성 자체가 생멸을 얘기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물이 사라지는 게 아니고, 물이 말라 없어지는 게 아니고 물의 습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본체의 참마음의 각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깨달음의 성품, 참마음 성품, 참마음, 진심, 진심이나 각성이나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물결 속의 습성에 무슨 생멸이 있겠는가? 또 물결 속의 습성에는 파도를 치든 안 치든. 어, 그러나 물결이 습성을 떠나 따로 없는 까닭에 물결에도 또한 생멸이 없는 것이다. 그래서 물결은 우리가 그 겉모습만 보면 물결이 일었다가 사라지니까 생멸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물결은 외형적인 모습이잖아. 그 물결은 일었다가 물결이 쓰러져서 잔잔해지면 물결은 생멸이 있는 것 같지만 물결 그 자체는 뭐예요? 습성을 떠나 따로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물결에도 사실은 생멸이 있는 게 아니다. 그럼 우리의 몸과 마음도 그러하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몸도. 이제 우리가 그냥 보면 몸이 생겨났다가 죽는 것은 파도가 쳤다가 없어지는 것처럼 그런 건데, 사실은 그 안에 있는 본성은, 참마음은, 깨달음의 성품은 물결이 일었다가 사라진다고 생멸이 있는 게 아니듯이 원래 생멸이 생사가, 생사윤회가 본래 없는 거다. 그 얘기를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그러므로 옛사람이 온 대지가 천하대지가며 승려의 다른 한쪽 바른 눈이며 온 대지가 하나의 가람이라. 가람이 절을 이제 가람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세상 온 천지가 바로 수행자의 바른 눈이고 정안이고, 그리고 이 세상이, 또 우리가 사는 온누리가 이 통째로 이렇게 다 수행, 우리가 사는 모든 발 디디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수행 장소이고, 그 다음에 그 대지가 한 승려의 눈이라는 바른 정안이란 말이에요. 그렇게 우리가 이 세상 어디를 가든 이 세상을 우리가 보고 인식하잖아요, 대상으로서. 그런데 그 대상을 인식하는 것이 우리의 정안이, 즉 참마음의 각성에 보는 성품이 있기 때문에 온 대지를 대지로 인식한다는 얘기예요. 그게 바른 눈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어디를 가든지 이 세상에 있는 내가 발딛고 있는 것을 인식하는 그것이 바로 수행해 하는 그 장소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것이 진리를 깨친 사람이 안심입명할 것이다. 그럼 어디에요? 그러면 지금 참마음이 어디로 가느냐, 깨달은 사람은 어디로 가느냐, 어디에 의탁하느냐 했으니까 이, 이 말이 뭔 말이에요? 온 대지라니까 이게 지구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삼천대천세계가 다 깨달은 사람이 가지 못할 곳이 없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렇죠? 보지 못할 곳이 없고 어디를 가든지. 안심입명이란 말은 내 몸을 편안히 해서 내 명을 세우는 군데 어디든 온 대지가 어디든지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미 참마음을 통달하였으므로 사생과 육도가 일시에 사라지고, 태난 습한 뭘로 태어나든지 어떤 걸로 의탁을 하든지, 그 육도가 육도윤회할 때 그 지옥에서 천상까지 말하는 거예요. 이게 원래 없다면 산하대지가 모두 참마음이라 이 참마음을 떠나 따로 의탁할 것이 없다. 자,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오해를 잘하는 게 산하대지가 다 불성 아닌 게 없고 부처 아닌 게 없다 이러니까 좀 무정물이 산과 나무가 초목이 부처다 이런 뜻 아니에요. 아까 분명히 나왔죠. 초목과 다르다 했잖아요. 초목과 다르다 참마음은. 그게 아니고 뭐예요? 우리가 보는 눈이 산하대지를 보는, 산하대지가 산하대지를 산하대지라고 인식해서 보는 그것이 산하대지가 어디서 나왔어요? 내 마음의 인식일 뿐이니까 산하대지는 결국은 내 마음의 작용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산하대지가 참마음이다 하는 거죠. 그거지 나를 떠나서 산하대지가 저게 부처다 참마음이다 이렇게 오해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서 또 얘기할 게 평상심이 도다 이러니까 또 사람들이 이걸 오해를 해가지고 오히려 말은 비슷하게 나와. 그럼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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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평상시에 이제 하는 지금 하는 마음, 찢고 뽑고 싸우고 맨날 먹고 마시고 하는 그 남들한테 욕하고 욕심내고 탐진치하는 이 마음이 그게 평상심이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다 하는 그것이 참 마음이다. 틀린 말이 아닌데 산하대지가 참 마음이라고 얘기할 때 오해하듯이 깨닫지 못한 사람들이 맨날 쓰는 그 마음을 두고 그걸 참 마음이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그건 허망한 마음인데, 그런데 참 마음이 그 허망한 마음을 떠나서 따로 있지 않고, 허망한 마음도 참 마음을 떠나서 참 마음에서 그게 나오는데 그걸 모를 뿐이에요. 그래서 그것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평상심이 참마음이다 이러니까 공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지레짐작하는 사람이 있어요. 아, 평상심이 도니까 뭐 참마음을 알 필요가 평소에 뭐 그 마음이 그, 그 참마음이라며. 그 마조 도일 스님이 평상심이 도다라고 얘기한 것은 그 뜻이 아니에요. 그래서 화두가 어떤 것이 참마음 부처입니까? 하니까 평, 어떤 것이 도입니까? 이랬죠. 평상심이 도다. 이렇게 대답한 뜻을 알아야 돼요. 평상심이라는, 평상심을 여기서 개념으로 이렇게 쭉 이제 비교를 해놨잖아요. 참마음이 평상심이고, 이제 평상하지 못한 마음이 험한 마음인데, 이, 이 말을 가지고 와가지고 평상심이 도다라고 설명을 하면은 그거는 안 게 아니에요. 자, 어째서 마조 스님은 어떤 것이 도냐, 어떤 것이 불도냐라고 물으니까 평상심 시도다 라고 한 뜻이 뭐냐 하는 이유를 분명히 자기 안에서 알아야 돼요. 그래야 아름아리 없는 알무로 그 활구를, 말을 화두의 답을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제 산하대지가 모두 참마음이라 한 것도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 참마음을 따로 떠나 따로 의탁할 곳이 없다. 이거는 이제 그 앞에서 계속 얘기했듯이 참마음을 떠나서 이 세상 어떤 것도 없어요. 그러면 망심조차도 참마음을 떠나서 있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이미 삼계에 허망한 인이 없어졌으므로 반드시 육도에 허망한 과보도 없을 것이요. 허망한 과보가 없어졌는데 무슨 의탁할 곳을 말하겠는가? 또 따로 피차가 없으니 이미 피차가 없다면 무슨 옳고 옳지 않음이 있겠는가? 즉 시방세계는 오직 하나의 참마음이라 온몸으로 수용함으로 따로 의탁할 곳이 없고, 또 시험문 방편으로 나타내 보이는 가운데서 마음대로 가서 태어나라도 나더라도 아무 장애가 없다. 자, 여기에서 피차가 없고 옳고 그런 게 없으니까 하나의 참마음이 온몸으로 수용함으로 따로 의탁할 곳이 없다라는 말이 뭔 말이면 앞에서 나왔잖아요. 이 온 우주가 산하대지가 다 참마음이기 때문에 의탁을 어디에 해야 돼요? 그지? 어디에 의탁하든 중생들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화강동진하는 거예요. 어디든. 그러면 참된 불보살은 갈 곳을 가리지 않아요. 중생들을 제도할 사람을 가리지 않는단 말이에요. 물론 인연 없는 중생은 제도할 수 없다라는 말도 있지만, 인연 없는 중생은 이런 말을 들어도 듣지 않고 못 알아듣는 사람일 뿐이지, 그렇다고 불보살은 그 사람들을 포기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그 사람들 곁에 가서 끊임없이 일깨우는 게 그게 불보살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시방세계는 온 산하대지가 온 천지가 온 삼천대천세계가 참마음이기 때문에 따로 굳이 꼭 가야 할 데가 없고 어디에요? 어디든지 가면 의탁할 곳이 다, 다 내 집이에요. 다 내 집. 삼천대천세계가 다 내 집이기 때문에 어, 내 집이 아닌 데가 없는데 따로 가야 될 곳을 왜 물어봐 이 말입니다. <laughs> 그 말이에요. 그죠? 여러분이 온 지구가 다 우리 집이면 우리 집이 어디지라고 물어볼 이유가 없잖아. <laughs> 네가 있는 자리가 아무데나 자면 돼. 그게 네가 주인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똑같은 겁니다. 네가 있는 그 자리가 그 자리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드러내 시현은 이제 방편으로 보이는 데서. 그래서 아무 데서 태어나도 장애가 없으니까 불보살은 뭘로 태어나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하는 말이 이제 중생은 업력으로서 수생하고 그 업을 통해서 업력 때문에 다음 생을 받고 이 말이잖아요. 업력 수생. 그 다음에 불보살은 원력 수생이라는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중생은 자기의 업의 힘으로 생을 따르고 생을 다시 받게 되고, 불보살은 원력, 그러니까 내가 중생 구제를 어떻게 하겠다라는 이 원을 세워서 지옥도 가고 천상도 가고 인간계도 가서 중생, 이래서 다시 생을 받겠는데, 그 원력이란 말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어디든지 어, 의탁할 곳을 그때 그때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우리 불보살의 여러 모습이 나오잖아요. 보살의 다른 모습이 원효대사 얘기라든가 문수 그 이제 오대산의 자장율사 얘기, 거기에 보면 거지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개울가에 그 이제 아낙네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다 나타나잖아요, 그죠? 어, 그렇게 어디든지 의탁하지 않을 곳이 없다. 그래서 마음대로 가서 태어나더라도 아무런 장애가 없는 것이 참마음을 깨달은 사람이 가는 곳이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끝이 나요. 이게 이제 그 다음에 그러므로 전등록에 온조상서가 규봉스님에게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한 기간의 수명이 다하면 어디에 의탁합니까? 이 똑같은 질문을 한 거죠.
규봉은 일체 중생이 모두 신령스러운 밝은 깨달음의 성품을 갖추어 부처와 다름이 없으므로 만일 이 성품이 곧 법신임을 깨달으면, 그 본래 부처인 줄 알면 이 말입니다. 본래 태어남의 업권을 무슨 의탁할 것이 있겠는가? 신령하게 밝아서 어둡지 않고 항상 분명히 알며 어디서 온 곳도 없고 갈 곳도 없다. 다만 비고 고요함으로써 자기의 본체로 삼고 육신을 본체로 인식하지 말라. 그러니까 간 곳도 없고 온 곳도 없다는 말이 이제 본래 불고고 불생불멸이고 그런 거죠. 불구부정이고 다 이제 그 이제 반야심경의 내용이 이 내용을 다 압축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신령한 알므로서 자기 마음을 삼고 허망한 생각을 자기 마음으로 인식하지 말아라. 허망한 생각이 일어나더라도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목숨을 마칠 때에도 저절로 그 업이 얽매이지 못할 것이요. 비록 중음에 있더라도, 이제 떠돌이 귀신이죠. 구천을 떠도는 귀신이 되더라도, 거기에 있더라도 이 말입니다. 향하는 곳마다 자유로워서, 그 중음으로 가는 거는 불보살이 선택해서 그 중음 세계를 구제하기 위해서 가는 거예요. 향하는 곳마다 자유로워서 천생이나 인간의 마음대로 의탁한다 하였다. 이것이 곧 참마음이 육신을 떠난 뒤에 가는 곳이다. 자, 참마음이 가는 곳이 어디라고요? 마음대로. <laughs> 참마음은 마음대로입니다. 자, 마음은 왜 일체유심조예요? 마음은? 마음은 마음대로 하니까. <laughs> 마음은 마음대로 하니까 일체유심조입니다. 마음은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참마음이 가는 것도 마음대로. <laughs> 마음대로. 그대로 갑니다. 그 마음대로 가니까 그래서 마음을 잘 써야 돼요. 마음을 탐진치의 마음을 쓰면, 죽이는 마음을 쓰면, 미워하는 마음을 쓰면 지옥으로, 짐승 같은 마음을 쓰면 짐승으로 가는 데가 거기에요, 여러분. 그 여러분은 그래서 어떤 마음을 쓰실래요? 천상에 태어나라고 <laughs> 기도하지 말고 마음을 마음대로 천상, 천상에 태어나고 싶으면은 천상의 인간처럼 마음을 쓰시면 천상에 태어납니다. 언제? 지금 바로 <laughs> 이 자리에서부터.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고 싶으세요? 그러면 인간, 인간답게 마음을 지금 쓰시면은 인간으로 지금 살고 있는 겁니다. 그럼 부처로 태어나고 싶으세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럼 부처 같은 마음을 써야지 뭐. 부처 같은 마음이 아직 모르겠어요. 그럼 알아야죠. 그래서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진심직설은 참마음은 이제 제목이 내가 참마음을 바로 설해줄게. 그게 진심직설이었잖아요. 진심직설이 이거다. 아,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